아, 다음 한자는 말씀변입니다. 그래, 요 글자는 예전에 나는 이것을 이제 말 잘할 변으로 많이 외웠는데, 어문학에서는 요것이 이제 말씀변이 대표 훈음으로 나왔네요. 자, 그래, 말 잘하다 또는 말씀변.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우선 이제 요게 있는데 요 매울 신자 두 개는 이제 송사할 변이라고 한다 합니다. 송사하다. 예전에 이제 백성들끼리 분쟁이 있을 때 이제 그래, 어, 뭐랄까, 관청에 가서 이제 그 판결을 구할 때 그런 일들을 송사하다 하는데, 그래, 송사할 변자가 여기서는 그대로 음의 역할을 하고 그 사이에 이제 말씀언이 들어가서 이제, 에, 그래, 송사할 때는 그래, 말을, 말로서 이제 그래, 말을 잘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말씀변 또는 말 잘할 변 이렇게 나왔다 합니다. 자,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그래, 웅변 있겠습니다. 웅변 대회할 때 이게 수컷 웅이지만 웅장하다, 씩씩하다 이런 웅도 있다 합니다. 그래서 웅변, 그래. 뭐 예전에 이제 학교 다닐 때 보면 웅변 대회 이런 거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웅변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낱말 볼까요? 어, 그래. 변호사 있겠습니다. 변호사. 그래. 어, 말씀변 또는 말 잘할 변, 그 다음 도울호. 도울호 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선비사섬이는 그래, 변호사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정당의 무슨 대변인 같은 거 할 때도 이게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대신할 대자 쓰고 대변인, 그래, 대변인 발표가 있겠습니다. 할 때 대변인. 그리고 또 이제 뭐, 어, 여기에 대해서 뭐, 어, 어, 자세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할 때 그래 답변 이런 데도 말씀변 이게 들어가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사전의 뜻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사전의 뜻, 어, 그래요. 변호, 남의 이익을 위하여 변명하고 도와준다. 아, 웅변, 그래, 조리 있고 힘차게 거침없이 말한다. 또는 그런 말이나 연설을 웅변, 이렇게 있겠습니다. 음, 아, 그래, 또, 이제, 눌변도 있네, 눌변. 그래. 요것은 이제 말 더듬을 눌 되겠습니다. 그래. 외울 때는 안내자가 있으니까, 아, 말이 이거 안에 있어가지고 잘 바깥으로 안, 나, 안 나오는구나. 그래서 말 더듬을 눌이구나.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그래, 이제 달변도 있겠습니다. 그래. 통달할 달 해가지고 달변. 말을 거침없이 아주 말솜씨가 좋을 때 달변. 그래. 서투른 말솜씨는 눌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달변, 눌변. 그런데 요, 이제, 요 글자 사이에, 그래, 요 매울신 두 개, 그래, 요 글자 사이에 이제, 그래, 다른, 어, 다른 말이 들어가서, 어, 뭐랄까, 한자가 있는데, 한 개는 이제, 그래, 분별할 변 되겠습니다. 그래, 분별할 변. 그래, 변별력을 키우다 할 때, 분별할 변이고, 다른 거 한 개는 이제 힘쓸 판이 있겠습니다. 힘쓸 판. 힘력자 넣으면은, 그래, 힘쓸 판. 그래서 판공비를 사용하다 할 때, 그래, 공적인 일을 처리하다 할 때, 그때 이제 판공비 같은 데 이제 이게, 어, 들어간다 합니다. 어, 그래, 판공비. 자, 이것은, 그래, 분별할 변. 이것은 이제 힘쓸 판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말씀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